의뢰인의 행복만 생각합니다. 법률 문제로 고민에 빠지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현명한 선택을 하도록 도와드리는 소송 가이드입니다. 배우자의 외도로 인한 마음의 고통은 상상 그 이상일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랜 시간 함께한 사람에게 배신을 당했다는 사실은 큰 충격을 주고 일상적인 삶을 정상적으로 유지하기 어려울 만큼의 정서적 부담을 안게 됩니다. 이럴 때 가장 걱정되는 부분은 피해를 입은 자신이 과연 어떤 법적 권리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그 고통을 어떻게 보상받을 수 있을지에 대한 불확실함일 것입니다. 상간소송을 고려하는 사람들은 단순히 이혼을 고려하는 것 외에도 자신이 입은 정신적 피해에 대해 보상받고 싶은 마음이 강합니다. 내가 왜 이렇게 고통을 받아야 하나라는 질문에 답을 찾고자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과거에는 배우자의 외도가 간통죄로 형사처벌이 가능했으나 현재는 형사처벌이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민사소송을 통해 정신적 피해에 대한 위자료를 청구하는 방식으로 권리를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민법 제칠백오십 조에 의거한 법적 근거에 따라 가능하며 배우자의 부정행위로 입은 신뢰 손실과 정신적 고통을 입증할 수 있다면 피해자는 상간자를 상대로 손해배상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점은 이혼 여부와 관계없이 상간녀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즉, 이혼하지 않고도 상간소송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이 입은 피해에 대해 법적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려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혼 소송을 함께 진행하는 경우보다 위자료 금액이 낮을 수 있다는 점은 유의해야 합니다. 소송에서 승소하기 위해선 상간자가 배우자의 혼인 사실을 알고도 부적절한 관계를 지속했음을 입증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대화 녹음, 차량 블랙박스, 숙박업소 씨씨티비 등의 객관적인 증거가 필요하며 이를 신속하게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증거 보전 신청을 통해 안전하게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유리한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소송이 성공적으로 진행된다면 상대방이 위자료 지급을 거부할 경우 급여 채권 압류나 부동산 강제 경매 등의 법적 조치를 통해 위자료를 회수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법적으로 유효한 증거를 확보하는 것입니다. 이 점을 명확히 알고 적절한 법적 대응을 준비하는 것이 피해자에게 유리한 결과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소송 가이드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관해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 그 해결책에 관하여 근거 법령 및 관련 법령을 제시하는 길잡이를 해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소송에 대한 자세한 상담을 원하신다면 변호사 상담 신청을 누르시고 더 많은 정보를 보고 싶으시다면 소송가이드 카페를 방문하시면 됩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꼭 승소할게요.